아, 그건가.
마에스트로 어디 있어? 여기 있군.
내가 로빙을 나가야겠군. 카메라 어딨어? 여기 있군.
<laughs> 뭔가 많이 바뀌었지만 알아서 해라. <laughs> 아, 놀랍게도 아니다.
누가 놀라했어야 잘 숨었다고 5분이랄까.
애쉬래.
근데?
몇 명 열렸다.
뭐야?
칼리다. 가운데 들어.
My beautiful evil eye.
시장.
오, 씨발. 칼리다. 창밖에.
복도창 하나 있다.
서마이타 200 뚫렸어.
오케이.
아직이다.
조금 시간만 끄는 건 누구야?
마다다. 어, 시간만 끌고 있지.
복도창에 방팬.
오케이.
애쉬 컷.
어이, 맞췄는데. 들어왔다. In, in, in. 칼리 in.
어디?
그,
오케이.
복도.
화장실, 화장실.
하나씩 컷. 하나씩 컷.
복도, 복도, 복도. 칼리필, 칼리필. 한 대만 더 주고. Nice.
Last 칼리.
칼리, 칼리. 어, nice.
오케이. 누른다. 걱정 마라. 걱정 하들도 마로.
<laughs> 존나 걱정되네.
와, 금, 야, 우리 DLC 안 샀, 그 뭐고, 시즌 패스 안 샀냐?
아, 자슴.
<laughs>
오늘 포지션 다 바뀌었노. 집에 있는 놈들이 나가고 나가고.
<laughs> 히히.
난 늘 하던 거 하는데. <laughs> 이거 뚫어줘.
5 seconds and counting.
해가 아닌 척하는. 그러니까 여기
뒤에 3명, 뒤에 4명.
Look at my evil eye.
이런가 보네.
야, 뒤돌, 뒤돌, 뒤돌. 야, 뒤돌, 뒤돌.
와, 그리지라 진짜 스치면 핥아도 죽어 그냥. 아니, 침방울 하나만 떨어져도 죽어.
그래? 아, 해킹 됐네.
아, 피킹하네.
그렇네. 히히히히히 죽였다. <laughs> 그리자 컷.
체력 차이로 줬어. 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야, 차고 좀 봐라, 누가. 차, 야, 들어왔다, 들어왔다.
차고이?
차고 2층 2.
확인.
야, 이거 prefire 되냐?
안 보이는데?
이거 prefire 되냐? 빨핑. 아, 살짝.
늦었냐?
빨복 하나. 상계 위. 도깨비 상계 위에. 2번 핑, 2번 핑. 아, 찍을게. 어제 해킹당했으니까 찍을게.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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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응, 존나 찍고 있어. 나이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존나 찍어.
나이스.
아우. 벽 따?
굳이? 아니다, 딸까?
근데 나는 정말 아는데, 쟤네 벽 막는 거 아니었어.
한번 따고.
손이.
캠 내가 깨.
조심. 아케이드에 있다.
아케이드 오케이.
아케이드 일단 티모 깔았다. 조심.
야, 상경 밑에 봐줘.
아, 이리전 필 한 대 맞으면 죽어. 핥아 죽어, 저거. 아, 잡았네.
컷, 컷, 컷. 곱대탄 태풍이 해명해라. <laughs> 어.
<laughs>
내 시간.
아, 아파라.
내 앞에 하나 있다, 내 앞에.
디디디디디. 계단, 계단.
이지랄 할 것 같아. 예. 아, 닥터필, 닥터필. 한 대 맞으면 죽어. 왼쪽으로 갔다. 나이스. 닥터 짤. 파티로 많아, 파티로 많아. 파티로 smoke. 국자, 국자.
아니, 씨.
Nice.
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좋았다. Good. 시작하겠다. 야, 막 그런데 잘 찍었다, 맞지? <laughs> 역시 막 이렇게 해야 돼. 어, 들어오지, 씨발. 딱 되는데.
애들 항소 세팅 다 해두고 안 보고.
역시 아트의 영역이다.
진짜 잘하네. 오케이. 다시 올 때까지.
금방 들어오겠지.
아, 모르는 건가? 이건 아트라는 것이다.